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아들처럼 여기던 디모데에게 부탁하기를 많은 충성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부탁하여 가르치라고 합니다. 똑똑한 사람들이나 유력한 사람들이 아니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부탁하면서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고 합니다. 바울은 고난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믿음의 기도를 통해 고난을 다 물리치고 피하려고만 하지 않았고 그대로 맞아들인 경우가 더 많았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4절의 고백처럼 자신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 모집된 자들이기 때문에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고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것을 우선에 두면 충성된 병사가 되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군인들은 신체 검사를 받은 후 영장에 따라 군에 입대합니다. 군에 입대하면 군인끼리 공동생활을 하면서 자유가 없어지죠. 머리 깎는 것, 옷 입는 것, 신발 신는 것에도 자유가 없습니다. 자신이 원한다고 군대 밖으로 나가면 탈영입니다. 군인은 사생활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군사로 모집한 국가를 위해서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군대 입대하면 모든 것을 국가나 상관의 명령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군인은 자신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군인 생활의 가장 큰 고난은 바로 자유가 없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자유를 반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는 자유를 주님께 반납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과거 스스로 원하는 대로 다녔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주님의 뜻을 따라 다녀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과 같죠. 요한복음 21장 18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군인은 집에 오는 것도 옷 입는 것, 머리 깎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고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는 어떤 군사를 말하는 것일까요? 자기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앞세우는 군사입니다. 자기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사람이죠. 이것을 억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자발적으로 해야 하죠. 영적인 군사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이런 고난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받는 사람들이 바로 좋은 군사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하여 가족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세상의 친구들보다 주 안에서 만난 동역자들을 더 사랑하기도 합니다. 공부나 직장일보다 하나님을 더 앞세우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의 명령이면 무엇이든지 버릴 수 있고 따를 수 있어야 하죠. 그럴 때야 주님이 부르실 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주님께 향하여 자유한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이 좋은 군사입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다는 말이 있죠. 제자라는 disciple이라는 단어는 훈련이라는 discipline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훈련만 받으면 좋은 제자가 될 수 있죠. 훈련은 유익하고 좋지만 힘들고 고됩니다. 고난처럼 다가오죠. 탄자니아 글로벌 미션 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그 140여 명의 학생들의 하루 일과를 우리 선교팀과 며칠간 함께 했습니다. 매일 어두컴컴한 새벽 5시 선체로 아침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저학년 학생이 앞에 나와서 모임을 인도합니다. 1학년 학생의 인도에 따라 2학년, 3학년, 4학년 학생들이 찬양을 하고 말씀을 읽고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중보기도를 합니다. 점심즈음에는 매일 채플에 모여 예배를 합니다. 공부 일과를 마치고 저녁 9시에는 다시 모여 선체로 경건회를 갖습니다. 찬양을 하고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경험했던 은혜를 한두 사람 나와 간증을 합니다. 그리고 감사기도를 드리고 하루를 마감하죠. 어떤 학생들은 보도블럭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도 하고 어떤 아이들은 손을 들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12살부터 학교 기숙사에 머물면서 4년간의 이러한 신앙훈련을 받은 아이들이 얼마나 귀한 주님의 군사로 자라날까 하는 마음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삶 속에서 여러 모양으로 훈련시키고 계십니다. 좋은 믿음은 고난을 모두 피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받으며 빚어져 가기 위해 필요한 고난을 감수하며 걸어들어가 견디어낼 수 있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죠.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 저자는 이런 말을 해요. 폭풍으로부터 골짜기들을 다 보호해야만 할까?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 폭풍으로 인해 생겨난 그랜드 캐년 같은 장관을 구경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이란 실패를 알고 고통을 알고 상실을 경험하며 깊은 구덩이에 빠져 길을 찾아 헤매 보았던 이들이다. 그들은 동정심과 따뜻함, 사랑과 배려로 가득한 그 삶에 대한 이해와 감수성, 감사의 마음을 지니고 있다. 아름다운 사람들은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다. 오늘 우리 삶을 관통하고 있는 폭풍우와 고난을 통해 우리 삶에 어떤 아름다운 무늬가 새겨질지, 그로 인해 우리 안에 세상과 사람들을 또 하나님을 보는 어떤 새로운 눈과 마음이 생겨날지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겟세마네 예수님의 기도처럼 가능하면 고난의 잔을 마시지 않을 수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 주님의 시선과 마음을 지닌 군사로 더욱 빚어질 수 있다면 그것을 사모하며 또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군사로 주님이 보내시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충성된 마음으로 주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내게 경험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시기 바래요. 세련되고 조리 있게 말하지 못한다고 하여 장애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은 무디 목사님이 설교하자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변화되었습니다. 그 설교를 듣던 교수님이 설교가 끝나고 나서 무디에게 한마디 했다고 해요. 무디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신 설교 중에 문법이 18번이나 틀렸습니다. 무디 목사님이 웃으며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50번 이상 틀렸습니다. 그러나 하나 묻겠습니다. 교수님은 그 정확한 문법으로 몇 사람에게나 복음을 전했습니까? 아무리 많이 배우고 똑똑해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대학 교수의 눈에도 흡족할 만큼 세련되고 정제된 말씀을 전할 수 있을 때까지 복음 전하는 것을 기다려도 된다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복음을 충성된 자들이 아니라 똑똑한 자들 혹은 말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맡기라고 했을 겁니다. 충성된 자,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나 자신보다 더 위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군사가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충성된 자로 복음을 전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그 시선을 가지고 사는 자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향해 충성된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 싸우는 싸움꾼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즐거이 자유를 헌납하고 충성으로 주를 위해 훈련받고 준비되어 복음을 위해 사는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희 삶을 통해 훈련하실 때 주님의 눈빛과 마음을 지닌 군사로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